집가 집가 오케이 집가. 허거덩덩 매니아. 허거덩덩 매니아. 허거덩덩 매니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혹 외장있쭈? 허거덩덩 매니아. 허거덩덩 매니아. 지뢰 준내 깔아 몰라. 무서워 죽겠네. <laughs> 무서워 죽겠네. 허거덩덩 매니아. 이게 어디서 나온 노래야. 허거덩덩 매니아. 허거덩덩 매니아. 와씨, 입에 배서 정신 나갈 것 같아. 허거덩덩 매니아. 허거덩덩 매니아. 이거 왜 생긴 걸까요 갑자기? 아, 무슨 상황이었길래 갑자기 이, 이걸 왜 불, 왜 불렀지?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 하, 딱 대라 진짜 포도. 아, 허거덩덩 매니아. 허거덩덩 매니아. 허거덩덩 매니아. 아, 아, 어떡해요. 저 정신 나갈 것 같아요. 이 노래 때문에. 아, 제발. 아, 진짜로. 허거덩덩 매니아. <laughs> 아, 큰일 났네.